탈북민 구출하지 못한 외교부는 즉각 진상을 공개해야 합니다. 외교부의 소극적 대응으로 북한을 탈출한 탈북민을 구출하지 못한 사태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해명이 필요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탈북민 6명이 중국 국경을 넘어 베트남에 진입했지만 베트남 군인들에 의해 발각되었고 3명은 도망쳤으나 3명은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베트남 군 지휘관은 한국인이라는 신원을 보증해주면 한국으로 보내주겠다고 했고, 관계자가 우리 외교부에 군 지휘관의 전화번호까지 알려주었지만 외교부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외교부가 관계자에게 한 말은 기다리라는 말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외교부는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노력을 한 건지, 아니 무엇을 하기나 한 것인지 즉각적인 진상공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결국 그 기다리라는 말은 3명의 탈북민에게는 죽음의 땅으로 돌아가라는 추방령이 되었습니다. 북한 주민도 우리 헌법상 엄연히 우리 국민입니다. 사선을 넘어 탈출을 감행한 탈북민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부가 나서서 구해오지는 못할 망정 압록강을 넘고 중국을 넘어 2억만리 1만 킬로미터 험로를 스스로 헤쳐온 탈북민마저 구출하지 못한 외교부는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항간의 지적처럼 외교부가 북한 눈치를 보느라 구출하지 않은 것이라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 한국에 온 탈북민들에 대한 부당한 대우와 헌법상 표현의 자유마저 억압하는 등 불미스러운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판문점 선언과 정부 정책을 비판하지 않으면 북한 자유주간 행사 참가비를 지원하겠다는 통일부 내수행위 5명의 이면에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가 개입됐다는 말까지 있습니다. 국방부는 눈치 보느라, 국방부는 북한 눈치 보느라 장병 정신교육 교재에서 한미동맹을 다루는 장을 통째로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국방부, 통일부, 외교부는 도대체 제정신입니까? 안보와 외교가 통째로 흔들리고 있음에 심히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 눈치를 보더라도 우리 국민은 보호하고 헌법은 유린하지 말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다음으로 손혜원 의원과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